낚시 갈 때 낚시방은 못 참지 우에 참노.
안녕하세요.
다른 거 없지요.
지금
예, 먼저 갑니다.
저기 저기
볼락 그냥 맨바늘 채비라 이건 내가 다 만든 거예요.
음,
그냥 이거는 바늘 요거 그냥 요거는
아이고, 어제 많이 죽어 있었다.
이게 서로 도움이 돼야 돼.
바늘 바늘 그 이제 그 떨어지면 교체하고 쓰면 돼.
음, 요거, 요거?
이거 쓰면 돼.
아까면은 또 저
예, 이걸 밤에 쓰라고 밤에.
아, 밤에.
또 아, 밤에.
낮에부터 쓰지 말고 밤에 이제 청개비 끼고 그 미꾸라지 끼고 이럴 때 이거 끼면 진짜 잘 물어요.
어, 사장님 만든 거. 응, 응, 응. 음, 음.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잡을 거예요. 큰 걸 잡을 거예요.
그,
그러니까 우리는 큰 걸 잡으려고 머리를 쓰는 거지.
응, 맨날 큰 거 잡으라고 재미를 자꾸 연구를 하고 그래.
예, 그것만 연구를 하지.
안 잡히면 어떡해. <laughs>
안 잡히면, 안 잡히면 그 선장님 잘못이에요, 선장님.
안 잡히면 어떤지 해야지.
어? 안 잡히면 선장님 잘못이다.
여기다 나가자. 명부.
오랜만입니다. 예? 잘 안 되니까 놀러 왔지? 어?
오늘은 스카이. 스카이호를 타고 먼바다 열기 볼락을 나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바다가 오늘도 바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디 바다? 통영 바다입니다. 통영 스카이호. 스카이호 타고 오늘 침선 열기 볼락. 앞전에 제가 열기 덜덜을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때는 씨알이 조금 작았어요. 근데 오늘은 어, 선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이제 씨알이 조금 크다고 합니다. 그거 기대로 오늘 나온 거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기, 음, 자, 전에는 팔 단 채비를 썼다면 오늘은 큰 걸 노려볼 거예요. 큰 바늘, 자, 이거 요걸로 시작해 볼게요. 십삼 호, 어, 원줄은 팔 호. 미끼는 미끼는, 미끼는 요거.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아이고, 이거. 이거. 이게 미꾸라지. 어머나! 어머나, 이거 미꾸라지. 미꾸라지 이거 꼭, 요거, 요거 꽂고 한번 해볼게요. 청개비도 있는데, 미꾸라지는 어떻게, 이게 그냥 아무데나 꼽아요?
아니, 아니.
대가리만 꼽아요?
네.
대가리 간통? 그냥 간통이요?
네. 가운데.
미꾸라지 꼽는 방법. 하시는 김에 쭉 한번 <laughs> 해줘보세요.
잠깐 요거 좀 올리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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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꾸라지 어떡해? 뽕돌은 팔십 호 뽕돌. 자, 미꾸라지 이렇게 꼽았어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털어, 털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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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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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난리 났네. <laughs> 쏨뱅이든 뭐든. 오, 오, 뭐야. 왜 이래?
네 마리, 네 마리.
아, 바늘 네, 다섯 개, 네 개 다 탔다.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오, 몇 마리야? 와, 대박. 다섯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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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늘 다섯 개, 다섯 마리 다, 다 탔다. 와, 축하해요. 야, 씨, 뭐야. 배를 왜 졌다 그러더라.
그러다가 같이 뒤진다 뒤져. 그 조건에 빨리 갖고 씨발놈들.
아, 너무하네. 아니, 박아 보자고 하는 거가, 지금. 와. 와, 배를.
와, 그냥 들고 차버려야 돼. 상나무 기억하겠어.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양쪽에 오는데 원하나?
오, 오, 이거 봐, 이거 봐. 난리가 났어. 오, 뭐, 왜 이래. 오, 좋다. 입질 좋고.
뭐 이런 뭐 그런 게 있어. 오, 또 네 마리네.
<laughs> 야, 좋다. 씨알 크다, 이번에는. 어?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옵니다, 옵니다. 와. 그렇지, 그렇지. 야, 좋다, 좋다.
힘 들어, 힘 들어.
야, 다섯 개, 다섯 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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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자, 내가 지금 좀 멋있게. 나 봐봐.
오, 오, 오. <laughs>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laughs> 다 태워야지.
좋아, 되어라, 되어라.
<laughs>
예. 우와.
네? 아, 허리 아플 때 운동 안 하면 안 돼.
어이. 다섯 마리네.
짜란. 바늘 여섯 개, 다섯 개 다 물었어요.
응? 뭐고? <laughs> 잘하네.
<laughs>
잘해. 딱 그런 건 안 배울란다.
아니, 일단 줄은 탔잖아요, 줄은. <laughs>
오. 다섯 마리.
우와. <laughs> 와, 여러분, 저도 볼락 잡았어요. 와, 크다. 그, 크죠? 어이구, 어이구, 자, 스톱, 스톱, 스톱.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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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아, 진짜. 고기 다 달려있는데, 지금. 와, 미치겠어, 진짜.
빨리 안 올리고.
아니, 나는 올리는데 기계가 빨리 안 올라오잖아요.
미안, 미안.
아, 선장님 때문에 고기 두 마리 놓쳤어. 우와. 야, 줄 다 탔다. 지금 바늘 다섯 개짜리를 다 하고 계시거든요. 와, 줄 거의 다 탔어요. 맨 뒤부터. 오, 여기도 한 개 빼고 다 물었네. 나도 좀 그 잡아가시다. <laughs> 나도 좀 잡아가시다. 갈 데가 없다. 바람이 불어서. 아, 다른 배 선장님이 아, 웃기게 하네. 냉동인 거 이거 요만큼 한 팩이 얼마라고요?
한 팩에 칠천오백 원.
아, 요거 칠천오백 원?
어, 한 팩에.
어.
그러면, 이게 이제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아.
여기는 이제 활성도가 좋아가지고 차, 배, 고기가 많을 때, 많을 때, 이거 넣으면은 효과를 많이 보고, 요 몰겐 요거는, 그, 저 뭐야, 그, 볼락, 예, 미끼 안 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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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게. 어. 아, 요거 그대로.
예, 예, 예.
어피 달린 거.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오, 아, 요게 요즘 새로 나온 건데, 예, 상당히 잘 물어.
여기도 어피 달렸는데. 네. 금호조칩에서 나온 거. 나 이거 아까 세 개 썼어요.
예.
참바늘 이거.
근데 십일 호 쓰는 게 제일 좋아.
네.
어, 바늘도 좀 작으면서, 그 호수가 요거 저 오에 이 호거든.
응. 네, 아까 저 이거 썼어요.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잘, 예.
낮에, 낮엔 이거 썼어요.
요거는 이제 뭐, 내가 볼락할 때 쓰는 거.
어. 어.
뭐, 요거는 이제 교체 바늘.
어, 요거 크다. 어?
어, 이거는 이제 교, 교체하는 거. 그 이제 기둥줄에, 예, 이런 기둥줄에 묶어 가지고,
교체요? 아, 바늘만. 응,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 이거 아까 깔치였던 사장님이 이거 이렇게 해갖고 주더라.
어, 어, 어.
여기다 기둥줄에서 묶으라고. 어.
그, 그걸 여기에 물렸으면은 상당히 효과가 좋아.
뚜껑을 다 열어보시오.
어, 많이 잡았네.
이거.
아, 이거 내 거 좋다. 이 쿨러 세 개 잡았다, 이거.
우와.
까만색, 파란색, 흰색.
대박이다, 대박. 야, 이게 최고네.
좀 이따가, 아, 다 모아놨을 때, 그때.
이게 최고야.
아, 고기도 못 잡았는데.
어, 어.
무슨 인기가?
아, 그래.
야, 씨.
앙클. 오.
풍경이 이게, 풍경이 니가 알아서 챙겨줘라. 고기 없다. 오라 그때.
오. 요거랑, 요거랑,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제 거입니다. 여러분, 오늘 스카이호에서 볼락 열기 낚시, 어, 낮 한 시 정도에 나와서 지금 새벽 한 시입니다. 장 준비를 하고 있고요.
세워서. 아, 저. 어, 하나, 둘. 어, 동영상으로 자꾸 돌아가는. 아니다, 다시 해야 된다.
아하하, 둘, 셋, 김치. 이제 입항합니다. 고기 다 망풀망풀. 여러분, 열기 볼락 시즌이 왔습니다. 덜덜이, 털털이, 김치국 통영으로 놀러 오세요, 여러분. 스카이호 처음 탔는데 선장님 짱입니다. 전투력 짱.